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깁슨 레스폴 트레디셔널 헤리테지 체리 썬버스트 피니시 모델입니다. 이 친구는 그 FMT two piece gloss finish가 올라가 있는 모델이고요. 헤리테지 체리 썬버스트라 해서 일반 체리보다 약간 좀 그 끝부분이 좀 더 그 체리빛이 나지만은 이 body가 약간 좀 가면서 레몬빛으로 나는 듯한 그런 느낌의 finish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친구는 그 저기 헤리테지라 그래서 이게 지금 단종이 된 그런 모델인데 외관상으로 보면 거의 뭐 58 피기의 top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기타네요. 이 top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top이 아주 그냥 킬러타처럼 아주 그냥 살벌하게 올라가 있는 그런 기타로 생각됩니다. 이 깁슨 레스폴 트레디셔널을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중저음대 뭐 사운드 뭐 웬만한 뭐 custom shop 또 비교해봐도 뭐 사운드 자체가 아주 그냥 비교 불가가 되는 그런 아주 가성비 극강의 레스폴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네, 기본 humbucker 두 방이 mount 되어 있고요. Two volume two tone에 뒷면을 보시기도 이렇게 satin neck이 되어 있고요. 이게 몇 년식이죠? 17년식으로 나오는데 깁슨 디럭스 head motion이 들어가 있고요. 네, 아주 heritage 유산 같은 그런 깁슨 레스폴 트레디셔널 모델이었습니다.